군이 주어져 있고 그 군의 원소 중에 하나 A가 주어져 있다고 치죠. 얘 표현과 이거의 표현에 대해서 얘기할 텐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군의 위수라고 얘기를 해요. 위수라는 똑같이 위수라는 표현을 쓰는데, 여기서의 위수의 표현은 뭐냐면 G의 원소의 개수예요. 그래서 군이 주었을 때 군의 위수를 물어봤던 얘기는 그 군을 구성하고 있는 원소의 개수를 우리가 위수라고 얘기하는 거고, A라고 하는 자체는 이건 집합이 아니잖아요. 얘는 그냥 하나의 원소예요. 얘 자체는 어떻게 정의하냐면 <clears throat> 자연수 중에서 A의 n제곱이 2가 될 수 있는 원소를 그러한 자연수들을 구해봤어요. 그러니까 A의 제곱, A의 세제곱 이런 것들 다 해서 항등원이 될 수 있는 자연수들을 다 모아놨는데, 그런 자연수가 공집합이 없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뭐냐면 A의 제곱 이런 것들을 쭉 계산했을 때 항등원이 계속해서 나오지 않는 경우를 생각할 수 있다는 게, 그 경우에는 우리를 이 A의 원소의 위수를 우리가 무한이라고 정의를 하고 무한 위수를 간다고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 이 집합이 공집합이 아니었을 때 얘는 뭐의 부분집합이에요? 자연수의 부분집합이에요. 자연수의 부분집합이 공집합이 안 되게 되면, 공집합이 아니면 우리가 이 집합은 항상 뭘 갖냐면 최소 원소로 가져요. 그러니까 자연수의 부분집합 중에서 공집합이 아닌 집합은 항상 최소 원소로 간다. 그걸 우리가 자연수의 정렬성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얘 자체는 뭐냐면 이 집합을 구성하고 있는 이 자연수들의 집합의 뭐냐면 최소값, 이걸로 정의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표현 자체를 뭐냐면 A의 위수라고 얘기를 해요. 똑같이. 그러니까 위수라는 표현을 우리가 뭐냐면 원소에 대해서도 군의 원소에 대해서 적용하지만 군 자체에 대해서 적용하는데, 군에 대해서는 군을 구성하고 있는 원소의 개수를 의미하는 거고, 군의 원소에 대해서는 이런 집합을 구성해서 얘가 공집합이면 무한위수, 그렇지 않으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죠.
다시 하면 어떤 의미를 갖냐면 A를 계속해서 곱했었을 때 항등원이 나올 수 있는 최소의 자연수를 우리가 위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간단하게 봤을 때 A가 항등원이에요. 항등원이면 당연히 A의 위수는 뭐가 되겠어요? 1이겠죠. A의 위수가 1이라는 얘기는 A를 1제곱했을 때 항등원이 나온다는 얘기니까 당연히 이것도 성립하겠죠. 그래서 위수가 1이 되는 원소는 뭐뿐이에요? 항등원뿐이에요. 이런 사실에 의해서. 그죠? 그러면 이러한 위수에 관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 얘기가 나와 있는 게 정리 2번에 나와 있는 얘기인데요. <clears throat> A의 위수가 n이라고 하죠. n이었을 때 첫 번째 얘기 자체는 뭐냐면 A의 i제곱이 2다. 거기에 대한 필요 조건은 n이 i의 약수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가정은 뭘로 줬어요? A의 n제곱은 2로 주어졌어요. 그러면 이것들의 배수, n의 이 배수들을 구하게 되면 n의 n제곱에 이렇게 주어지는 거니까 2가 되는 건 당연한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배수이면 이게 되는 것도 분명한 사실인데 반대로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이 거듭제곱을 했었을 때 항등원이 될 수 있는 거는 뭐밖에 없다는 얘기? n의 배수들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 결과 자체는 이 위수에 관한 어떤 명제를 얘기했었을 때 아주 많이 쓰는 결론 중에 하나예요. 저 얘기 자체는. A의 거듭제곱을 했었을 때 뭐 된다? 위수의 배수가 된다. 이 얘기는. <clears throat> 간단하게 보면 먼저 A의 i제곱을 했었을 때 2가 됐을 때 저 i가 n의 배수가 된다는 사실을 얘기하고 싶은데 배수가 된다는 사실을 보이기 위해서 n의 q 플러스 r 이것이 되는 q하고 r이 존재하죠. 그러니까 i라는 정수를 n이라는 자연수로 나눴어요. 나눴을 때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Q가 몫이고 R이 이 조건을 만족한다는 얘기는 나머지의 조건을 만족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되는 QR이 존재한다는 거를 저거를 우리가 뭐냐면 나눗셈 알고리즘이라고 얘기해요. 정수에 관한 정수에 대한 나눗셈 알고리즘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어떤 A, B라는 정수가 주어졌는데 특히나 B가 0이 아니었을 때 A는 B의 Q 플러스 R, R은 어떻게 B보다 작아진 B의 절대치죠. B가 0이 아니었을 때 B가 음수가 될 수 있는데 음수로 나누는 것도 가능한데 이 B의 절대치보다 작아지는 이런 R이 존재한다는 이런 Q하고 R이 존재하는데 반드시 어떻게 되냐면 유일하게 존재를 해요. 유일하게 존재하는데 그때 Q를 몫, R을 나머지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그러한 Q하고 R의 존재성에 관한 얘기가 나눗셈 알고리즘이죠. 그렇죠? 정수에 관해서.
그러면 A에 우리가 뭘 계산해보면 2가 나왔어요. 2가 A의 몇 제곱을 했더니 I제곱을 했더니, 근데 I를 어떻게 쓸 수 있어요? NQ 플러스 R이라고 쓸 수 있죠. 근데 이거는 A의 N제곱에 Q제곱에 A의 R제곱이 써지죠. A의 위수가 2라 그랬, N이라 그랬으니까 이거는 2가 돼서 남는 건 뭐예요? A의 R제곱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최종적으로 뭘 얻었어요? 2하고 A의 R제곱이 이거 얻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뭘 얘기할 수 있냐면 R은 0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A를 거듭제곱했을 때 얻어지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을 뭐라고 그랬어요? 위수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이미 이 R은 N보다 더 작은 값이에요. 그러니까 R이 0이 되든가 0이 아니면 이 R은 N보다 더 작은 자연수라는 얘기인데 더 작은 자연수에 대해서 2가 되면 우리가 위수가 N이라는 사실을 모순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우리가 어떤 표현을 쓰냐면 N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저 A를 거듭제곱했을 때 가장 2를 얻어낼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그런 걸 우리가 N의 최소성이라고 해요. N이 그러한 자연수 중에 가장 작다는 사실은 N의 최소성에 의해서 R이 0이다 이렇게 얻어지기도 하고 그냥 R이 0이다 이렇게 바로 얻을 수 있는 거죠. 그죠? 0이 아니면 모순이 생기는 거니까. 굳이 이유를 쓰자면 A의 위수가 뭐기 때문에 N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러면 R이 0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I는 NQ가 된다는 얘기예요. N 곱하기 Q가 I 된다는 얘기는 N이 I의 약수인 걸 의미하는 거죠. 그죠? 반대로 N이 I의 약수이다. 이거이면 적당한 뭐 P라고 쓰죠. P라는 정수가 존재해서 어떻게 써지? I는 NP 이렇게 써지는 거죠. 그러면 A의 I제곱을 한다는 얘기는 A의 N제곱에 P제곱이니까 2의 P제곱에서 어떻게 돼요? 2가 나오죠. 그래서 A의 I제곱은 2가 되겠네요. 그렇죠? 두 번째는 A의 I제곱과 A의 J제곱이 같았을 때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됐었을 때 A의 위수가 뭐가 된다는 거하고 N이 되는 경우하고 A의 위수가 무한이었을 때 이것이 되게 한 필요충분 조건이 달라진다는 걸 우리가 이제 나중에 구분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보는 거는 A의 위수가 N이었을 때 얘기인데 A의 위수가 N이었을 때는 이 A의 I제곱하고 A의 J제곱이 같다고 하는 필요충분 조건이 뭐였는 게? 거기 나와있듯이 I하고 J가 합동이다. 법 얼마에 관해서? N에 관해서 이게 성립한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근데 바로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되게 한 필요 충분조건은 양쪽에서 A를 똑같이 지원했어요. 지원하다 보면 뭐 I가 더 많을 수도 있고 J가 더 클 수도 있는데 여하튼 얻어지는 결론은 이게 얻어지겠네요. 똑같이 A만큼 없었다고 치면. 그죠? 그러면 우리가 좀 전에 했던 사실에서 A의 I-A제곱.